자, 요거 들어왔던 거고요. 이도류 밀렵노예로 잘 크고 있네요. 사실 뭐 광기도 돌아올 것 같긴 한데, 가면은 밀렵 돌리고 있긴 한데 광기도 돌아올 것 같아요. 효율 밀렵이 좋긴 해도 일단 뭐 레벨은 15레펠이고요. 혈 레벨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487에 259에 510 8T에다가 7766 66이고요. 3사룬에 659에 5펜에 4넥에 생명갑 일반 0펜타, 그리고 시그는 뭐 풀이고, 짝풀에 큰하나네요. 짝풀에 큰하나고 짝풀 큰하나 84렙이고, 근대면 404, 용종은 532, 치명 212에 더블 161, 피풀 47이고요. 무중은 319에다가 스적은 377, 분치저여 적혀있고, 스적은 152에 스냅 182. 이전이 내일 열렸죠, 형들? 이전 열렸기 때문에 뭐 지금 가져가면은 당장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전이 열렸기 때문에 내일, 그래서 내려이나 초월의 1승이고,
모 평화는 이 불과 같 한번 시작하면 돌이킬 수 없지.
아카의 12, 16, 20, 24, 27전설 2단 하나, 1단은 3개, 4개, 5, 6, 7개. 승격도 1승 2개 돼 있고요. 1승 2개 돼 있고,
모든 것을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영웅은 6개 빠지고요. 그 다음에 5, 9, 10, 17, 19, 20,
황금의 바퀴가 움직이면
내가 민 마피사는
24, 25, 29,
꼬마라니.
상대에게 하늘의 층을 꺾이고 더
30, 30, 40,
이것도 저것도
나의 그 생각은
50, 55, 56, 57, 58, 59, 60, 64,
최소한의 희생으로.
진실된 당신 거인
67, 70, 71초에다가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16, 9, 12, 15, 18, 21, 24, 25승.
제 길을 거인의 후예에게 패배는 없다.
자, 희귀 풀이고요. 희귀 풀이고. 자, 안삼단이고요. 안삼단의 사무엘. 그 다음에 82, 23, 14전. 14전이네. 2단은 4, 5. 1단도 5개. 2단 5개, 1단 5개. 정령 안 돼 있고. 4, 8, 12, 16개 빠지고요. 0, 16개 빠지고. 4, 5, 8, 10, 15, 18, 20, 26, 29, 30, 37 융합. 담당 일어나기 빡세다고. 저는 죽어요, 맨날 지금. 4, 8, 12, 13, 14개. 저 알람 4개 켜놓고 잡니다. 킹플렉은 51.7이고요. 51.7에다가 85, 75, 47, 영컬은 3개. 이벤트는 47에다가 용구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10개, 12, 13, 14, 15, 16, 17, 20개, 23, 25, 28, 30, 31개. 연구는 31개 빠지고요. 홈 같은 경우는 85.6이고요. 74, 15, 16, 16전이고요. 이게 2단계. 이렇게 돼 있고. 아침에 저는 잘 안 서요. 왜냐면은 이거 끝나고 편집하고 해도 힘이 남기 때문에 두 번을 합니다. 혼자서. 그래야지 잠이 들어요. 힘이 워낙 좋아서. 그래서 아침에 잘 안 서. 두 번을 끝내고 나야 잠을 자고 한 4시간, 3시간 잔 다음에 일어나기 때문에 요 각성은 11, 9, 8의 2단계고 이것도 8, 8, 9의 1단계, 8, 8, 8의 1단계고 네, 밑에 풀이고요. 8, 8, 8의 1단계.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어. 나도 한 40대가 되면은 뭐 한 번으로 줄을지 그런 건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안 하면 좀, 그러니까 맨날 하다 보니까 몸이 적응을 한 거죠, 그냥. 그러니까 나도 처음에는 엄청 피곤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뭐 밥을 먹는 느낌? 그냥. 그러니까 아침밥 먹는 거야, 일어나서. 그런 느낌으로 그냥. 안 하면 아침밥을 안 먹고 가는 그런 거라서. 73에 82에다가 10에 2단계.
은하의 62652. 아, 두 번 하면은 뭐 쓰고 이런 걸 떠나서 일단 피곤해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탱글꿀꺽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안수네.
매일 하면 안 좋다고, 안 좋으려고 하는 거죠. 왜냐면은 잠이 안 오니까. 그러니까 자도 잠이 오면은 바로 자지. 두 번을 안 해버리면은 이게 몸이 이미 적응을 해버려가지고. 요거 3개 빼고는 좋네요. 상적도 바꾸면 되겠네. 4개 바꾸면 되겠다. 이도류 오전스, 이도 영스풀에 오전스, 암호 제외에다가 떼노아 포함, 고명쿠에 인페 어소까지 있고요. 이거 다 프로즌 제외 영스풀. 상대도 근데 뭐 아니겠지만, 있어 볼트 샷이고요. 스피릿제 영스풀. 외로워서 치는 게 아니라 잠이 안 오니까 하는 거죠. 워낙 이게 이불을 덮고 싶은데 그걸 안 쳐버리면은 이불이 떠버립니다. 공중에. 추워. 내가. 저는 따뜻한 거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불이 떠버려서 잠을 못 자. 저 따뜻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뜬 이불을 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치는 거죠. 추운 건, 그러니까 존나 추우니까 이불이 필요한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경계는 그럼 23개에다가 25개네. 경계는 퀵에다가 극세사 이불 쓰죠. 이게 인페방어 해가지고. 이불이 극세사 써야지. 루즈커터는 각인입니다.
영코는 2165만에 신탁은 2996만. 아티 둘 다 돼있고요. 아, 그렇죠 형님, 당연히. 슬롯도 넣어놨네요.
빛의 길을 열었으니 계승자들이여 제 뒤를 따르십시오.
이거는 뭐 평범하게 돼있고 그냥.
팽글꿀꺽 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응 쓴다는 거네.
하축은 1환이고요. 오면코 다 쓴 거고, 무기 하나만 비각이라서 15 잡고요. 요 무기가 15 정도 잡고, 나머지들이 6실랭 워드비 망토에다가 천원, 이것도 뭐야, 이 마제모 하열정 4만원 사각인이네. 그러면은 그냥 템값 15 잡아야겠다. 15에다가 대충 뭐 800다이아 1000다이아 하면 2만원이니까 17만원 정도? 한 15긴 한데 15 잡을게요. 15 형들. 15 잡고요. 무기만 15 잡고. 자, 요렇게 할게요 형들. 요렇게 해가지고 80 갑니다. 그래서 95 가져가실 분. 쌍추열 템컬 5조 오전스 2도 6 광기 487방. 자, 95 가져가실 분.
<clears throat> 형들. 자, 여기서 10 내릴게요. 자, 85. 자, 이렇게 가져가실 분. 자, 85 가져가실 분 형들. 자, 85 가져가실 분 형들, 85. 없나 형들? 85면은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전설무기도 있고 루드커터도 각인이고.
<gasps> 이거 신탁 엄청 많네. 그냥 아이디팜 충전하고 아이디팜으로 거래하면 끝나요. 숫자 고르시면 돼요. 신탁 4171이네. 계승 하나 더 모으겠다. 자, 마지막 갈게요, 형들. 65하고 여기서 내고 절대 안 합니다. 86매하고 여기서 나갈게요. 이게 마지막입니다. 여기서 내고 절대 안 해요. 올려놔도 여기서 내고 안 합니다. 올려둘게요, 형들. 내고 불가를 올려둘게요.
잠시만요. 캡처 좀 하고요. 이거 80이면은 나간다고 봅니다. 이것도. 왜냐면은 가격이 저렴하다 생각해요. 전설무기도 지금 뭐냐, 각인이잖아. 아, 비각인이잖아. 2950번으로 해둘게요, 형들. 2950번. 80으로 내고 불가로 2950으로 해둘게요.